사람은 태어나서 행복하게 잘 살기 위해 글과 기술을 배웁니다. 그동안 글과 기술을 많이 배운 사람은 사회적으로 높은 지위에서 존경받으며 살아왔습니다. 글과 기술의 발전은 생명을 복제하고 우주를 가고 인공지능 로봇을 만들어내고 인간의 삶을 편리하고 풍요롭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사람의 지식을 앞서는 인공지능 로봇 세상이 된 21세기에도 그것이 가능할까요? 세계 최고 대학 박사증을 가지고 있어도 사람들은 여전히 병으로 아프고 잠시 후 사고가 날 자동차, 배, 비행기를 타고 화재로 무너질 건물 안으로 들어가 불행한 일을 당하며 살고 있습니다. 앞일을 몰라 서로 속고 이용당하고 배신당하고 후회하는 일을 반복하며 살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로봇에게 일자리를 빼앗기거나 빼앗길 위기에서 공포와 두려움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글을 배우지 않는 소는 수많은 풀 중에 독초를 가려먹고 도살장에 안 들어가려고 눈물을 흘리는데 글을 배운 사람은 왜 자신 앞에 닥칠 사고와 불행 앞일을 모를까요? 그 이유는 글과 기술에는 지식은 있어도 한치 앞일을 아는 지혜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배운 대로 살아가기 위해 지혜의 문을 닫고 살았기 때문입니다. 이제 더는 지식은 사람의 점유물이 아닙니다. 인공지능 로봇 세상에서 로봇과의 경쟁에서 이기고 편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길은 사람의 지혜를 개발하고 지혜를 키우는 길뿐입니다. 지식과 지혜는 근본이 다릅니다. 지식은 책 속에 있지만 지혜는 순리 안에 있습니다. 태양과 달, 대자연이 순리대로 순행하듯이 사람도 순리대로 산다면 사람의 지식을 넘어선 로봇을 두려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로봇은 기능적으로 지식적으로 사람보다 똑똑한 로봇은 될 수 있어도 지혜를 가진 로봇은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삶을 살고 있으신가요? 순리대로 사는 것은 무엇일까요?